엄마 갔냐고 계속 전화해.
이것 좀 옆에.
뭐? 이거?
맛있어?
그 뭐지 그걸 뭐라 하지?
응. 엄마? 이거 아무도 안 먹을걸? <laughs>
나도 좋아하는.
생각을 하네.
엄마.
어?
이제 나오세요, 둘 다.
봐봐.
다음에 야.
별이야 나가자. 나가자. <laughs> 아, 뭘 생각을 하네.
나 여기 부딪혔어.
조심해야지.
그러니까 여기 박는다 했잖아. 그냥 손에 보자. 어디 박았어? 어, 여기 박는다 했잖아.
안 망가졌어?
아, 서누가 다쳐. 알았지?
재밌어?
응.
망가진. 끝났다. 쓰기버스 고장났어. 나 이제 피미콩.
이겼다. 맛있어, 선우야?
응. 최고방이.
선우야, 저기 가봐. 키 좀 재봐.
응?
둘이 키 좀 재봐. 결이 옆에 서 있어봐.
숙여야지.
응.
그 다음에 어떻게 해?
응.
코너 돌 때 어떡해.
하나 살살. 코너 돌 때 어떻게 해?
뭔가 보긴 봤어, 그치?
응. 이게 뒷짐지어?
발은 어떻게 해, 발?
하나 발 살살. 하나 스케이팅 배울 거야?
응? 응.
스케이트 배울 거야?
응.
태권도 갈래? 스케이트 배울래?
태권도.
남자들은 태권도야.
둘 다.
검도 할래? 태권도 할래?
검도가
하나를 찍어줘야지. 선우 몇 살이에요?
어?
이제 몇 살 됐어요?
6살.
6살이야?
아, 선우보다 먼저 내려가야지.
어?
선우보다 먼저 내려가야겠다.
응.
왜?
나 혼자잖아. 내가 먼저 갔잖아.
왜? 왜 먼저가 뒤에 빨리 가면 누가 나와? 어? 선우야, 우리가 먼저 가면 뒤에 누가 와?
왜? 아씨, 나한테 말 걸리지 마. 이 어린애 동생아.
도깨비 나와 뒤에?
이번엔 내가 1등이다.
<laughs> 서누 오늘 입 터졌어?
응. 나 어머마씨도 잘 그린다, 이제.
아, 진짜?
어, 발도 그릴 수 있어.
11살 오빠라 그런가 봐.
이렇게 먼저 하고, 이렇게 하다가, 이렇게 해가지고, 양손은 이렇게. 그래서 색칠해가지고, 템보는 이렇게. 됐지? 이제 알겠지?
아, 고마워.
이모도 이제 알겠어? 이모 잘 그려, 이제?
응. 서누 배고파?
어.
그래서 선우가 해도 같아.
<laughs> 서누 핸드폰 어딨어?
나?
어, 아버지가 서누 핸드폰 줬잖아.
왜 안 돼?
야, 서누 여기 왜 다쳤어? 어디 베었는데?
몰라? 그런가 봐.
나 안 되었어. 응, 응.
결국 핸드폰을 지워준 <laughs> 서누.
이거 18치와.
어.
18치와. 엄마, 내 이름 누구야?
먹어.
엄마, 밀치기 3개야.
서누야, 경이로워.
왜? 어?
경이로워.
여기는
응, 말을 안 쉬어. 결이야, 김결이.
엄마, 밥에 이거 세려야 돼? 엄마, 나 이거 다 먹어도 돼? 그럼?
이거 뭐야?
소스인 것 같은데
응.
섞어 먹어야 되나?
신기하다. 어때?
아, 배불러.
에?
먹어봐.
응? 이렇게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, 엄마. 엄마, 나 클리 안 해, 이거는.
음.
엄마, 나 안 먹여줘?
먹어줄게.
그 13,000원 치고 괜찮다.
응? 다 먹었어? 고맙습니다. 맛있어, 이서는?
그래서 먹여 의자 갖고 와서.
뜨거워야 데펴야 돼.
아,
이모, 원래 옛날 노래 좋아해?
맛있어? 어, 오빠.
네?
오빠 좋대. 별이야.
5,000원. 같이 봐? 나 5,000원 들었는데?
응? 자. 오빠, 별이가 오빠 좀 보래. 금별이. 빼고 해봐. <laughs> 별이 예쁜지? 이렇게 예쁜지? <laughs> 이제 걸어올 거야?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아이고. 이리로 들어와. <laughs> 까꿍? 까꿍. 까꿍.
까꿍. 까꿍. 코끼리가 뿌 하는 거 따라하는 거야? 책 잘 보네. 코끼리가 뿌 했어? 오, 그렇게 했어. 이제 결이 혼자 잘하네. 뿌 했지, 뿌. 오, 코끼리가 재밌어서 뿌 하지.